김정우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여기
캠핑입니다.
이쪽이 뜨거운 거니까
Thank you.
이거 버려.
여기다 버려 버려.
자, 저 지금 치킨 먹고 있습니다. 치킨 먹는 거 보여요.
음, 뜨거워서요. 여기다
어.
이거 줘.
그거 뜨거워. 이쪽 거 안 뜨거운 걸로 먹어야 돼요.
빨리.
이건가?
그나마 오빠가.
자, 어, 소리가 소리가 어, 와 맛있나요?
왜?
어, 소리. 와, 말
여러분들, 시, 이거 빨삭빨삭하는 소리 들려줄게요.
여기 온 소감 좀 얘기해줘요, 정우.
아, 너무 좋아요.
응.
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.
응. 잔디밭이 많아서 좋다.
네.
음. 음.
여기가 어디죠, 정우야?
뭐?
노을, 노을,
캠핑장.
노을 캠핑장.
캠핑장. 응, 노을 캠핑장.
우리 텐트 안 줘.
오자마 오자마자. 자, 여보도 인터뷰 한번.
으, 안 돼. 하지마.
자, 인터뷰 한번 하세요.
하지마. 싫어.
왜요?
지금, 아, 싫어.
얼른 해, 해봐. 한 번만.
아니야, 싫어. 한 번이고 두 번이고.
그러면 내가
요거 그럼 편집 없이 그대로 나간다, 요거.
아니, 싫어. 싫어.
안 먹을 거야.
어, 컨디션이 안 좋아요.
<laughs>
맞아요.
어머, 어머.
어? 몇- 지금 몇 프로 좋아졌죠?
99%요.
99% 좋아졌어. 여기 좀 쳐다봐줘요.
0.09. 싫어요.
어, 어 바람 쐬세요.
바람 쐬야 돼요.
옷 좀 봐, 정우야.
거기 줄 조심하세요. 줄 있어요.
정우야, 괜히 가다. 머리, 머리, 거기 머리 줄. 줄 많아. 안 갔어.
계란도 먹고 흘렸지요. 앙. 맛있나요?
왜?
어. 김도 먹고.
대단해.
음. <laughs> 자, 찍고 있어.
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
<laughs> 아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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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할게.
아, 움직였어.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
알겠어요. 자.
저기 지금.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
무궁화가 피겠다. 무궁화가 무궁화가 무궁화 그게
그게 뭐야?
아니 오 무궁화 언제 때릴 거야? 무궁화 이제 도망갈 준비해라.
음.
어? 무궁화가 <laughs> 이요.
어, 저기 별 있다, 정우야, 오른쪽에. 봐봐.
나 봐봐.
오른쪽.
봤어.
봤어?
잠시 후 54분 도착합니다.
어, 노을 별.
잊어버린 물건인지 확인해.